하필 시기도 참 공교롭습니다. 저희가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3를 출고하고 한 달 반쯤 지나서 그간 느낀 장단점에 대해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두고 올렸는데 마침 비슷한 시기에 bmsa079 관련 이슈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을 모두 소개하는 영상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와중에 장점 소개가 웬 말이냐 이런 반응이 많았는데요. 이게 사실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이게 어떤 문제인지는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고 지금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어떤 대응과 대책을 요구해야 하는지를 따져야 할 단계가 됐다고 보거든요. 일단 핵심은 이겁니다. 테슬라든 다른 전기차든 할 거 없이 전기차 차주들이 모여서 목소리를 내야 할 문제란 건데요. 이건 무슨 소리냐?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문제는 따로 있다는 거죠. 오늘은 그래서 최근 급부상하기 시작한 테슬라 BMS A079 오류라는 게 대체 어떤 건지, 이것 때문에 현대차 iccu 오류도 재조명되고 있는데 이거랑은 어떤 점이 다른지, 그리고 차주들은 또 어떤 걸 요구해야 하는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 합니다.
잠깐만요. BPD 오토에선 차만 사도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PPF까지 전부 무상시공. 36만 유튜브 BPD라 믿을 수 있으니까 상담만 받아도 매달 수십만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 견적, 조건 컨설팅, 차종 추천까지 전화 한 통이면 끝. 자동차 살 땐 BPD 오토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게 워낙 방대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문제이기도 해서 아예 중심 내용 전체를 나눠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우선 도대체 이 bmsa079 오류라는 게 대체 뭐냐는 겁니다. 간단하게 짚어보면 이렇습니다. 이미 테슬라 홈페이지에도 있는 내용인데 BMS, 즉 배터리 모니터링 시스템이 내부의 이상을 감지해서 최대 충전 허용치를 낮추고 배터리가 이 충전 허용치 상한선을 넘어서 충전할 수 없거나 충전 상한선을 제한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배터리 충전을 5%, 10% 이렇게 적게 해야 하거나 심하면 아예 충전을 못한다는 거죠. 테슬라 홈페이지에도 있는 걸 보면 테슬라도 이 문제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걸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럼 테슬라는 어떻게 대처하라고 안내하고 있냐? 오류를 발견하는 즉시 서비스 예약을 하라고 합니다. 뭐야, 배터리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건데 이게 왜 문제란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는 게 포인트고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문제가 발생했다는 사실보다 소비자들은 그 뒤에 나온 테슬라 측의 대응이나 보증 문제 같은 것 때문에 화가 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얼마나 많이 발생하고 있는 거냐? 우리나라 사례만 본다면 일단 정부가 확정해서 공개한 통계 자료는 없습니다. 다만 올해 8월 들어서 자동차 리콜 센터에 관련 신고가 늘어나기 시작했고 이것 때문에 테슬라 코리아와 자동차 리콜 센터가 미팅을 갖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게 대체 어떤 차에서 발견되고 있는 문제냐? 우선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2021년 모델 Y와 모델 3, 즉 대부분이 일본의 파나소닉 배터리를 쓰는 차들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신형은 문제가 없다고 단정하기도 애매합니다. 개별 사례긴 하지만 2024년형 모델 3 하이랜드에서도 관련 문제가 발견됐다고 하거든요. 소비자들은 지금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만약 이 문제가 발견된다? 그럼 당장 충전이 안 된다는 게 가장 큽니다. 두 번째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대부분이 배터리를 교체하는 걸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수천만 원대 수리 비용 문제로 이어지는 거고요. 세 번째는 고치고 나서도 재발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수리를 한다 해도 배터리를 무조건 신품으로 교체해주는 게 아니란 거죠. 테슬라 문서에 보면 크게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New, 그리고 reconditioned, remanufactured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중에서 미만 배터리라 불리는 Remanufactured 배터리는 뭐냐? 재제조, 말 그대로 기존에 판매 사용되었거나 고장난 걸 분해, 세척, 불량 부품 교체, 재조립, 검사를 거쳐서 신품과 동등한 성능 기준으로 되돌리는 걸 말합니다. 한마디로 성능 좋은 중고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선 상태가 어떤지 알 수 없고 언제 또 고장이 날지 모르는 배터리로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이 와중에 테슬라 코리아의 보증 조건 안내도 불명확하니까 소비자들 불안감이 증폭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아니 그럼 이 경고가 뜨면 무조건 배터리를 교체해야 된다는 거야? 사실상 원인이 뭔지는 모른다는 건데, 이런 겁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건 원인이 불분명합니다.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요. 만약 원인이 명확했으면 파나소닉 배터리의 열화 문제로 해당 오류가 자주 뜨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배터리를 쓴 차종은 모두 리콜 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진짜 배터리 열화 문제인지 아니면 BMS 모니터링 문제인 건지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인을 제대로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배터리를 무조건 교체해야 하냐 이건데, 이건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이론적인 해결책은 뭐냐? 서비스 예약입니다. 즉 테슬라에 따르면 일단 서비스 센터에 가서 진단을 해봐야 배터리를 교체해야 하는 건지 다른 해결책이 있는 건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실제 사례는 어떻냐? 대부분의 차주들이 이 오류를 배터리팩 교체로 종결시켰다는 겁니다. 외신들도 그래서 사실상 교체가 유일한 해결책이다 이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배터리 교체 말고 다른 사례가 없진 않습니다. 시스템을 리셋하거나 하네스를 분리해서 경고등이 사라진 사례도 있다고 하는데 이건 일시적이었다고 합니다. 공식 해결책이 아니고 문제가 재발하는 보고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작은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정부 기관이나 관련 부처에서 나온 얘기가 있냐는 것도 중요할 텐데 최근에 관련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동차 안전연구원하고 국토부가 테슬라 코리아랑 대면 미팅을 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강제 리콜 단계는 아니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야, 이거 국산차가 이랬으면 가루가 되도록 까였겠죠. 그런데 이것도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이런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고 보니까 현대차도 iccu 때문에 난리였잖아 이런 건데요. 자연스럽게 두 번째로 넘어가 보면 iccu 문제와는 어떤 차이가 있고 대응에서는 또 어떤 게 달랐냐는 겁니다. 실제로 테슬라가 이것 때문에 이슈가 되기 시작하니까 일부 댓글이나 커뮤니티에서 iccu 사태를 같이 언급하기도 하는데 이게 비슷하면서도 다른 게 있습니다. 우선 iccu 사태는 뭐냐? 테슬라와의 공통점은 둘 다 에너지 관리 계통에서 생긴 문제라는 게 있고요. 이것 때문에 충전이 불가능하거나 충전 상한선이 제한되거나 출력이 저하되거나 하는 문제가 있었다는 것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차이는 뭐냐? 테슬라는 고전압 배터리와 BMS 쪽 경고라는 거, 그리고 현대기아차는 저전압 충전 경로를 담당하는 모듈 고장이었다는 겁니다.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는데 테슬라는 이제 막 문제가 보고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즉 문제 모니터링 단계란 거고요. 현대기아차는 문제 해결 진행 단계라는 게 굉장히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미 문제 보고가 충분히 됐고 지금도 리콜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최근에도 리콜 관련 보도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대응이나 수리 문제에서도 차이가 생기는 거죠. 테슬라는 아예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니까 수리비도 수천만 원이 되는 거고, 현대기아차는 모듈이나 퓨즈 교환이 중심이고 공식 리콜에 무상 업데이트도 해주면서 수리 범위가 명확하게 잡힌 상태입니다. 현대기아차는 지금 미국이랑 한국 모두 리콜을 진행 중이고요. 테슬라는 그럼 미국에서 어떤 상황이냐? 아직 여기도 결함 조사나 리콜 공지는 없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아직까진 테슬라의 공식 안내대로 서비스 센터를 예약한 뒤에 배터리 팩을 교체하는 등의 개별적인 해결만 진행 중이란 거죠. 이 대목에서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습니다.
야, 미국 하면 소송의 나라인데 아직 이 문제랑 관련해서 소송이 제기된 건 없잖아. 이거 괜히 한국 차주들만 오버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거죠. 그런데 이건 글쎄요, 이렇게 해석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너무 당연하지만 미국에서 눈에 띄는 집단 소송이 적거나 안 보인다고 해서 문제가 심각하지 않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예컨대 만약 이 문제랑 관련해서 테슬라 구매 계약서에 관련 문제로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와 같은 조항이 있어요. 그럼 집단 소송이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미국에서 소송이 제기되는 걸 보면 대부분이 안전과 관련된 결함으로 인한 것들입니다. 왜냐면 미국에서 자동차 관련 소송 얘기가 나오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곳이 어딘가요? 미 교통안전국이죠. 여긴 대부분의 충돌과 사상 위험을 야기하는 안전 결함부터 우선 대응합니다. 충전이 불가하거나 주행 불능이 생기더라도 즉각 충돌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테슬라 관련 문제는 리콜 압박이 상대적으로 더딜 수 있다는 거죠. 엄밀히 따지면 BMS A079는 안전 문제보단 경제적 손실 이슈로 인식되고 있다고 합니다. 충전이나 사용 불가 문제, 수리비 이런 것들이라 그런 거고, 이것 때문에 즉각 집단 소송으로 이어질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이 문제가 심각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집단 소송이 없다고 해서 이 문제를 가볍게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집단 소송이 문제 심각성이 척도라면 FSD나 오토파일럿은 어떻게 쓰나요? 마케팅 문제 때문에 미국에서 논란이 크잖아요. 세 번째는 그럼 대체 차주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 이건 다시 현대차의 iccu 문제를 언급해야 합니다. 뭐야, 현대차도 iccu 문제가 있었잖아. 여기까지는 오케이. 아주 좋은 문제의식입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이 중요합니다. 현대차도 문제가 있었잖아. 이거 다음에 근데 왜 테슬라만 뭐라 해? 현대차나 가서 욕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랑, 그럼 테슬라나 현대차나 문제가 모두 심각하다는 건데 전기차 차주들이 나서서 해결책을 요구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오는 거랑 과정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게 냉정하게 말하면 사람들이 이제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문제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앞으로 굉장히 많은 갑론을박과 조롱이 터져 나올 거란 겁니다. 이게 만약 근데 왜 테슬라만 뭐라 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그냥 정치적 싸움에 머물고 말 겁니다. 그런데 이걸 잘 생각해야 합니다. 테슬라 차주들이나 다른 브랜드 차주들 모두 인정해야 할 건 뭐냐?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차를 팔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됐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테슬라가 빅데이터를 다른 브랜드보다 빨리 얻을 수 있는 건 맞거든요. 그런데 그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현실 대응에 적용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BMS A079 오류도 테슬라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걸 봐선 테슬라도 이 문제를 알고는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확실한지, 대규모 리콜을 해야 하는 사안인지 아직 이런 대응 데이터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구분해야 할 게 뭐냐? 심각한 문제다. 맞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차주들은 엄청난 손해다. 이것도 맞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공식 통계가 아직도 없다. 이것도 맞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에서 집단 소송을 하듯이 우리나라는 테슬라 차주들뿐만 아니라 전기차 차주들 전체가 나서야 할 때라고 보는 거죠. 현대차도 iccu 문제가 있었던 것처럼 테슬라와 같은 비슷한 문제가 다른 제조사에서 발생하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우선 테슬라 차주들은 이 문제가 발생하면 상세히 기록하고 신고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개인적으로 TKC만큼 훌륭한 동호회가 몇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라도 문제를 겪은 차주들이 관련 데이터를 상세하게 축적해서 통계를 정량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다른 제조사 차주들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문제가 있다면 이걸 기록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런 숫자 데이터나 시각 자료 같은 게 쌓여야 나중에 집단 분쟁도 가능합니다. 이건 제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제도가 그렇습니다. 동일한 경고나 동일한 증상 또는 동일한 수리가 50건 이상 축적되어야 집단 분쟁 조정 개시 요건을 충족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전기차 보급 속도나 점유율이 다른 자동차 선진국들에 비해 낮은 게 사실입니다. 무슨 말이냐? 전기차 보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내연기관차 비율을 전기차가 추월해요. 그럼 이때는 훨씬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 데이터가 나중에 혹여 문제가 생기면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아직 보고된 문제는 소수에 불과하다고 단정 짓는 건 굉장히 큰 함정입니다. 우리나라만 봐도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많이 팔리기 시작한 게 5년이 채 안 되고요. 이건 전 세계적으로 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누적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쌓이면 언제 문제가 확 늘어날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럼 테슬라 코리아는 지금부터 뭘 해야 하냐? 사실 이게 말도 안 되는 문제거든요. 차주들이 수천만 원짜리 물건을 사서 왜 불안에 떨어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가장 빠르고 확실한 건 보증 기간을 확 늘려주는 겁니다. 모든 차종을 대상으로 하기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럼 적어도 2021년식 차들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었다고 하니 이 차들이라도 보증 기간을 늘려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애초에 말이 안 되잖아요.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화를 내는 포인트가 뭔가요? 어떤 차든 문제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모든 사람들이 안다고요. 그런데 제조사나 서비스 센터의 대응이 어떻냐에 따라 브랜드에 대한 인식이나 소문이 달라진다고 봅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도 짜증나는데 신품으로 교체해주지 않는다는 걸 납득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건 가장 많이 발생한 연식과 차종부터 보증기간과 거리를 늘려주는 거라고 보고요. 한편으로는 KGM이 10년 100만 킬로미터 보증을 해준다는 게 이런 면에선 굉장히 좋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